네, 이번 시간에 살펴볼 관용어는요, kick something around입니다. 자, kick something around는요, 뭐뭐에 대해서 의논하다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discuss라는 거 많이 알고 계시는데 이 관용어 표현 kick something around도 원어민들은 매우 많이 사용하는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예문 보시면요. I can't decide by myself. I can't decide by myself. 자, decide가 결정하다죠. 그래서 나는 결정을 할 수가 없어. By myself는요, 혼자서 라는 뜻으로요. Alone으로 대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 can't decide by myself 하면은 나는 혼자서 결정을 못하겠어. I want to kick it around with my parents. I want to kick it around with my parents. 목적어 있는 부분이 something이기 때문에 목적어 있는 부분이 명사가 올 수도 있고요. 대명사, 목적격 대명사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나는 그것에 대해 부모님과 의논을 해보고 싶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요. I can't decide by myself. I want to kick it around with my parents. 네, 두 번째 이디엄 관용어 표현은요, think up입니다. Think up은 무엇 무엇을 생각해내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예문 살펴보실게요. I can't think up a bright idea. I can't think up a bright idea. 자, 나는 묘안이 생각나지 않는다 또는 나는 어떤 묘안을 생각할 수 없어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표현은요. Take the plunge, take the plunge. 자, 무엇 무엇을 단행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예문 보시면은 He took the plunge to change jobs. He took the plunge to change jobs. 자, 그는 이직을 단행하기로 했어. 그는 이직을 단행하기로 했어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표현은요. Jump the gun입니다. Jump the gun. 자, 총 위를 뛴다 라는 그런 직역인데 어떤 뜻이냐면은 일을 성급하게 시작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상대방이 너무 서두른다라고 했을 때 너무 성급하게 시작하지 말아라고 할 때 don't hurry 뭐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그렇지만 너무 성급하게 굴지 마. 다른 표현으로는 don't jump the gun. Don't jump the gun. 너무 성급하게 굴지 마라는 그런 표현을 쓸 수도 있겠습니다.